육십이 번 볼게요. 육십이 번에서는 이런 사분원이 하나가 주어졌고요. A라는 점의 좌표가 하나 주어졌습니다. P점은 지금 요 호에서의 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점이 하나가 주어졌고요. Q라고 하는 점은 이렇게 A하고 P, Q를 했을 때 무게중심이 요 원점이 되게끔 하는 Q점이에요. 그래서 Q를 좀 넉넉하게 해서 이제 요 정도의 Q점을 하나를 잡아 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무게중심점이 G가 되겠죠. 그리고 뭐 여기에서 선을 그었을 때 요 길이하고 요 길이도 같을 것이고, 그리고 이렇게 선을 연, 연결시켰을 때 지금 요 길이하고 요 길이도 같게 되는 그런 사건이 일어날 거고요. 당연히 요 길이 대 요 길이 비도 일 대 이가 될 거라는 것도 확인 가능할 거예요. 네, 그런 상황이고요. 그리고 이제 점 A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킨 점을 A'라고 해보는 거죠. 그러면 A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 그러면 요 선을 연장시켜서 지금 요 길이만큼 한 칸이 더 가게 되겠죠. 왜냐면 얘가 이 대 일이고 지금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은 상황이니까 지금 여기랑 여기랑 같아지는 그런 상황이 되고 요 점의 좌표를 A'라고 한 겁니다. 이제 그랬을 때 이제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이제 골라라 라고 하였어요. 그래서 기역 보기 보면 이 피큐의 중점의 좌표가 요 점의 좌표인데 이 점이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했는데 A'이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이니까 요 점하고 원점의 딱 중점은 요 각각을 이로만 나눠주면 되겠죠. 그래서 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이 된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니은 A'Q, 지금 A'Q면은 지금 요 길이를 의미하겠죠. 요 길이가 항상 일정하다라고 했는데요. 또 살펴보면 선을 하나 더 그어보죠. 음, 이렇게 선 그어보고 이렇게 선을 그어볼게요. 그러면 보면 지금 이 P A prime Q 이 원점 오까지 했을 때 이 도형이 지금 평행사변형이라는 것이 확인이 돼요. 지금 이 대각선의 교점이 서로 이등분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. 그렇죠. 음. 그래서 평행사변형이 되니까 지금 A prime Q라고 하는 거는 요 길이를 의미하는데 그 길이는 지금 마주보는 도, 그 대변의 길이와 같을 텐데 요 피지의 길이가 반지름의 길이가 돼요. 그래서 반지름의 길이가 항상 일정하겠죠. 이렇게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. 그러니까 요 A prime Q의 길이가 항상 일정하다는 표현도 옳은 표현이 되는 거죠.
디귿 A prime Q P, 지금 A prime Q P 요 삼각형의 넓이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그런 문제예요. 지금 앞서서 지금 여기에서 보이는 요 부분이 지금 이제 전체가 평행사변형이고 그럼 딱 절반에 해당되는 넓이입니다. 그런데 지금 요 넓이하고 요 넓이, 지금 요 두 개의 삼각형의 넓이는 서로 같아요. 평행사변형 성질에 의해서. 왜냐하면 밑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그렇거든요. 근데 또한 지금 요쪽하고의 관계도 살펴보면 요 마주보고 있는 삼각형의 합동이기 때문에 요 넓이와 요 넓이가 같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삼각형, 요 삼각형 두 개의 넓이는 결국은 얘랑 이렇게 인접해 있는 요 넓이의 합과 같게 되는 거죠. 문제에서는 A prime 큐피의 넓이에 대한 정보를 물었지만 결국은 요 삼각형 P A prime 요 O, 요 삼각형의 최대와 최소의 넓이를 파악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주면 좀 상대적으로 좀 간단하게 파악이 되는데요. 지금 A prime하고 요 O, 여기는 고정된 점이기 때문에 밑변의 길이가 일정하고요. 반면에 요 P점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높이가 변동이 되겠죠. 그래서 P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최대냐, 최소이냐가 이제 변동이 발생이 되게 됩니다. 근데 최소인 부분은 지금 명확해요. 요 마이너스 오 콤마 영에서 요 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파악이 될 때 그 최소의 넓이를 파악할 수가 있을 거고요. 두 번째로는 요 선하고 평행하게 선을 그었을 때 어떤 적정한 접점이 있을 텐데 그 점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생기는 높이를 갖는 삼각형이 최대의 넓이를 갖는 그런 삼각형이 될 거라는 것을 이제 문제를 파악할 수 있겠죠. 구체적으로 이제 넓이를 확인해 보면 지금 여기가 원점이고 그리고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이어서 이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냐면 y는 이분의 일 x가 되는 거고요. 따라서 어, x 마이너스 이와이는 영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최소가 되는 상황에서의 넓이를 조사해 보면 지금 요 점을 지날 때 생기는 요 삼각형의 넓이가 최소가 되고, 그래서 요 마이너스 오 콤마 영에서 수선의 발을 내려서 요 높이 h를 파악을 해보려고 해요. 그러면 이 x 빼기 이와이에서 요 마이너스 오 콤마 영에 이르는 거리는 그것을 d라고 하면 이때 d는 루트 이제 일 더하기 사, 루트 오가 되고 이것분의 마이너스 오 콤마 영에다 대입해주면 절대값 오가 되면서 얘가 루트 오라고 하는 길이가 얻어집니다. 따라서 높이가 루트 오가 된다는 거 확인 가능하겠고요. 그리고 이제 밑변의 길이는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사 콤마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이제 점과 점 사이 거리로 이제 십육 더하기 사, 그 루트 이십이 되므로 루트 이십은 이 루트 오가 되겠죠. 그러므로 요 최소에 해당되는 넓이는 요 small m이라고 한다면 어, 밑변 이 루트 오고 그리고 높이 루트 오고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해주면 됩니다. 그래서 그 넓이가 오라는 것을 파악 가능하겠고요. 그리고 그 다음으로 최대가 될 때 넓이도 파악을 해보면 지금 요 y는 이분의 일 x와 평행한 선을 하나 그어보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적절한 어떤 접점이 존재할 거고 그 접점에서 선을, 연장선을 그어보면 그 선은 반드시 원의 중심을 지나가게 돼요. 따라서 이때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별도로 확인할 필요는 없고 지금 요 높이 자체가 요 원의 반지름의 길이인 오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요 최대에 해당되는 넓이를 구해보면 밑변의 길이는 마찬가지로 이 루트 오가 된다는 거고 그리고 요 높이는 오가 되는 거죠. 그리고 이분의 일을 곱해주면 얘는 오 루트 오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어, 최종적으로는 요 최대 최소를 곱해주면 이십오 루트 오가 되기 때문에 이제 문제 디귿 보기에서 이십 루트 오가 된다는 이런 표현은 이제 거짓인 보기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.